이번 시리즈는 정토이즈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교구는 입체 맞추기 쓰리디 Object Fitting Exercise로 합니다. 최소 연령은 팔 개월부터 사용할 수 있는 교구고요. 이렇게 트레이와 여섯 가지의 구성인 교구입니다. 하나씩 우선은 보여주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이 하나를 집중을 해서 잘 이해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처음엔 이렇게 제시를 하고 제가 시범을 보여주고 그리고 다시 들어서 빼는 역할을 해서 다시 제자리에 두고, 그럼 아이는 이걸 보고 다시 스스로 합니다. 그럼 그 다음은 똑같습니다. 그럼 공을 짚고 이 상태로 그대로 놓습니다. 그리고 공을 잡아 넣고 그리고 실린더를 들어 공을 빼는 형식으로. 많은 말이 필요하지 않고 이렇게 간단하게 아이에게 보여주고 스스로 할 수 있게 기회를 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스퀘어 버전도 똑같이 제시를 해주고 시범을 보여주고 들어서 빼고 다시 넣고 그 다음에 아이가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시면 돼요. 자, 이 과정에 하나씩을 어, 거쳐갔을 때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건 세 가지를 같이 놓고 아기가 스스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걸 좋아합니다. 다만 처음에는 이렇게 짝이 맞게 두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인지를 조금 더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또 익숙해지면 이렇게 섞어서 다시 이 모형에 맞는 입체물을 찾아서 넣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교구의 목적은 모형과 그리고 모형 입체물을 넣고 빼고 할 수 있는 음, 방법을 가르쳐주는 교구입니다. 이 교구가 어떤 교육에 효과가 있는가 하면 눈과 손 협응력을 발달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손의 조정 능력을 발달시켜줍니다.
몬테소리 박사님께서는 아기가 만약 교구 작업을 오래 지속하지 못한다면 아마도 처음 교구를 제시했을 때 단추가, 첫 단추가 잘못 끼워졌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부분은 홈스쿨링을 하시면서 특히 초반에 몬테소리 홈스쿨이 적응이 되고 루틴이 생길 때까지 넘으셔야 할 산입니다.
그런데 이 산만 넘어가면 아기가 스스로 저희의 도움이 없이 잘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아기에게 처음 어떻게 해야 매력적이게 아기가 관심을 가져 이 아기를 이끌 수 있을까요? 삼 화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마도 여러분 댁에도 이든이와 같이 혼자 내지 대부분이 둘인 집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아기가 집에서 홈스쿨링을, 교육을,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모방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결국 집에서 교육을 같이 하고 있는 엄마 또는 아빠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유일하게 따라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즐거워야 되고 우리가 재밌어야 아기에게 좋은 예시가 되어 엄마 아빠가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즐거워하는 그것을 같이 하고 싶어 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좋은 예시, 좋은 샘플이 우리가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아기가 보던 안 보던 계속 자주 작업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세요. 그리고 핵심은 아기가 관심을 조금이라도 보이면 재빠르게 그것을 캐치하고 한번 해볼 수 있게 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또 하나의 팁은 평상시에 우리 아기가 하는 행동들을 하나하나 유심히 지켜보고 아기가 좋아하는 그 행동과 유사한 교구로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아기가 갑자기 서랍이나 박스나 가방이나 뭔가가에 자꾸 무엇을 넣으려고 하는 행동을 보이면 그때 유사한 교구를 가지고 계속 보여주시고 제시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교구를 제시하실 땐 많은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특히 영 세에서 삼 세 아기들이 작업을 할 때는 많은 말들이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시고 계속 지켜봐 주시는 게 오히려 아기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시는 거고 집중력을 길러주시는 겁니다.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 영 세에서 삼 세 아기들이 작업을 하는 교구들은 신체적 그리고 두뇌적 발달에 좋지만 특히 신체적 욕구에 걸맞는 교구들이라 불필요한 말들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아기는 더 혼란이 올 수 있습니다. 예시를 한번 드려드리겠습니다. 집중을 해서 영화를 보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누가 쫑알쫑알쫑알쫑알 되는 겁니다. 과연 영화에 집중을 할 수 있을까요? 어른도 엄청난 집중력이 아니라면 누군가 계속 수다를 떨 때 그 영화는 아마 집중을 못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 가드너님들이 초반에 그 산을 잘 넘으시려면 좋은 샘플이 되어주셔야 합니다. 우리 가드너님들이 좋은 예시가 되었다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노력하셨는데도 우리 아기들이 관심을 안 보인다면 교구가 배치되어 있는 공간에 대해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교구가 배치되어 있는 것도 교구를 제시하는 큰 환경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장소는 아기가 보통 깨어있을 때 가장 많이 활동하는 곳에 작업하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도 됩니다. 정해진 공간에서 아기가 마음껏 자유롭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이면 좋습니다. 한 가지 더 만약 여유가 돼서 추가를 할 수 있다면 되도록이면 아기가 쉽게 방해받는 것들을 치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영 세에서 삼 세인 아기들의 작업 공간은 아기 눈에 쉽게 다 보이는 곳에 스스로 가서 짚고 만지고 탐색할 수 있게 배치를 해주시는 게 훌륭한 교구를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꼭 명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 우리 가드너님들 중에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세트를 이미 구매하셨거나 구매할 예정이신 분들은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월령에 맞는 교구만 되도록이면 배치해 주시고 교구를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의 목적은 몬테소리 교육센터를 차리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아기들이 만약에 몬테소리 기관에 가서 교육을 받더라도 그 많은 모든 교구를 만질 수 없습니다. 아기의 월령에 맞는 교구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홈스쿨링을 하는데 센터와 같이 집에 쫙 전시가 되어 있고 엄마가 이건 만지지 마, 이건 하면 안 돼 라고 하거나 혹은 아기가 어려운지 모르고 내 눈에 보여서 시작을 했는데 너무 어려워서 도무지 알 수가 없으면 자기만의 방식대로 마음대로 자꾸 하려고 떼를 쓰기 마련입니다. 두 경우 모두 아기가 교구에 대한 흥미를 잃기 딱 좋은 케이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예시로 교구를 훌륭하게 제시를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교구를 배치하는 것 자체도 교구를 제시하는 것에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기가 도전을 할 수 있고 성취감을 맛볼 수 있고 마스터할 여유가 있는 월령에 맞는 교구를 알맞게 배치해 주세요. 삼 화에서 교구 배치 팁을 하나 남겨드렸습니다. 오늘 또 하나 남겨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또 다른 팁은 우리가 마치 과목별 공부를 하듯이 테마별로 배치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공과 관련된 교구만 꺼내놓기, 우리 모두가 같이 지켜야 할 몬테소리 홈스쿨링 팁으로, 규칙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구가 배치된 그 공간, 그 공간에서만 교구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작업이 끝난 후엔 꼭 제자리에 놓기. 마지막으로 홈스쿨링 루틴을 만들기입니다. 혹시나 놓치셨던 분들을 위해 안내해드립니다. 영상에 못다한 이야기를 댓글과 더보기란에 정성껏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 궁금하신 부분이 생기시면 댓글 또는 인스타 디엠을 통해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귀중한 시간 제게 내주셔서 감사드리며 우리 내일 밤 아홉 시에 같이 또 공부해요.